우리 저 어, 지금 국민들이 깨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저도 저 자신부터도 아, 사실 뭐 어, 이러지를 못하고 그냥 지내왔는데 이번에
내 거 받지도 않고 있어.
아니지.
금번 기회에 에, 모두가 깨우쳐지고 또 깨어나기 시작하는데 이 힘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금방 가, 왔잖아.
어, 대한민국이 지금 보십시오. 이 쭉 계신 이분들이 아주 평범한 분들이거든요. 누구 뭐 대통령 만들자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이것이 저 자신도 오 개월 전에는 나 하나 그냥 먹고 살면 되는 거였어. 근데 이제 에, 근본에 어, 거리에 일이 나와 보니 내가 얼마나 무지하게 살았는가 하는 걸 알고, 얼마나 이기주의적으로 어, 그런 걸 이제 느끼는데, 어, 근본에요. 이제 팔월 십오일, 이번에 칠십육 주년으로 시작된 이 광복절이 대한민국이 정말 오랫동안 잠자던 데서 깨어나기 시작하는 그런 날이다. 그렇게 시간 되면 되겠고요.
아멘.
특히 제가 이제 저는 삼십여 년을 목회를 이래 해오는 감리교 목사인데, 우리 교회들이 이 지금 이 모든 여기에 사실은 교회가 주도적으로 시대를 깨우면서 나가야 되는데, 자기 부, 저기, 그, 그, 저, 이 삶에 지, 그, 저, 취해가지고 교회 안에, 교회가 전혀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이게 그게 오늘 이 모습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에, 부족하지만 저도 이제 이렇게 참 정말 죄송한 마음으로 나와서 이제 외치고 또 깨우치고 있는데, 이런 바람이 있으면 이제 되는 겁니다. 이제 다시는, 어, 이런, 다시 이런 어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오늘 그 아프가니스탄이 그 이십여 년 만에 다시 탈레반에게 그, 어, 뺏겼죠.
네. 예.
어, 탈레반에게 나, 넘어가고 미국은 이십 년 동안 지켰, 지켰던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빠지고, 탈레반 그 저항 세력, 어, 이 아프가니 정부군을 갖다가, 어, 전부 점령을 했어요.
아, 그래요? 어, 아, 와,
어, 근데 그 대통령은 도망가기 바쁘고 그랬는데, 이게 뭐냐면은 자기 나라를 자기들이 지키지 못하니까 미국도 더 이상 이십여 년 만에 몇백 조를 쏟아부었는지 몰라요, 아프가니스탄에. 근데 이제 자기 서-, 나라를 자기들 스스로 지키지 않으니까 미국이 빠져버린 거예요.
아,
미국이 그것을 손을 놓고 나오니까 나오기, 나온, 나온다고 한 지 지금 두세 달도 안 돼서 점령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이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대한민국 똑같은 전, 전, 현상이거든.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미국이 볼 때 이 지금 저, 저 정부, 이 저 주사파 정부부터 만약에 이대로 대한민국이 계속 지킬 의지가 없으면 미군이 철수해버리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여기 이 나라 더 지켜줄 이유가 없겠단 말이야. 미군이 철수하면 그대로 점령됩니다, 지금.
그렇죠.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저거 지금 탈레반이 저, 그 저항 세력 아니었습니까? 이제까지 뭐 미국이 그, 그 힘으로 들어가서 장악을 하고 지금 오늘이 딱 이십 년입니다. 이천일 년에 들어갔는데 이십 여 년 만에 에, 오늘 이런 정상을 보는데 어제 딱 팔월 십오일 날 항복을 했거든요.
아, 세상에.
정부군이. 예? 예. 그런데 그게 바로 미군, 미군이 빠지니까 뭐 바로 점령이 돼버렸는데 지금 이 대한민국도 우리가 스스로 지킬 힘이 없습니다. 자, 국방은 다 무너졌고, 어? 지금 나라를 지키는 국방은 이미 문이 다 열렸고, 자, 경찰들, 이 경찰들 치고 정의의 편에 서야 되는데 저분들이, 저 경찰들이 누구 하나도 대한민국의 자유와 정의, 진리 편에 선 자가 없다고. 그러면 이 나라를 지킬, 지킬 힘이 없잖아. 뭘로 지켜요, 이거? 우리 이제 이 민초들, 이 국민들, 우리가 무슨 무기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그러니 오늘 이런 모습인데요. 에, 제가 볼 때는 우선 여기 교회, 저는 이제 교회가 일어나야 된다. 대한민국의 십만 목회자, 어, 이십만 목회자라고까지 하는데, 에, 그리고 삼십여만 명의 장로들, 목사 장로들이 다시 한번 더 정신을 차리고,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상이 뭐예요? 자유, 정의, 진리 아닙니까? 어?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근데 오늘날 우리가 진리가 무너지고 무차비 무너졌고 정의가 짓밟혔고, 어, 지금 이제 에, 자유는 이미 뭐 보십시오. 이게 무슨 자유가 있는 겁니까 지금? 어? 이, 이게 뭐 법이요가 헌법이 뭐 무너진 지 오래됐잖아요.
네.
에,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거를 마지막 이 시대에 남아있는 거 그래도 교회입니다. 교회가 교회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외부적으로 무슨 뭐 뭐 뭐 뭐 어, 교회 숫자 늘리기 작업은 이제 그만하고 천만 명이면 적지 않은 수입니다. 우리가 교회들이 목사부터 철저히 시대 앞에 회개하고 깨우치고, 그리고 교회들이 깨어나면 어 이제 이 나라는 지켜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멘.